엔케어. 엔케어는 공단 평가 매뉴얼의 평가 지표를 스마트폰으로 백 퍼센트 구현한 운영 및 평가 시스템입니다. 엔케어의 특징, 일일 수급자 상태 등록. 엔케어에서 일일 수급자 상태는 신규 수급자의 입소와 동시에 가장 먼저 등록하는 메뉴로서 해당 수급자가 욕창 발생 관찰 메뉴, 체위 변경 메뉴, 기능 회복 훈련 메뉴에 등록 대상인지, 투약관리 메뉴, 욕창 변화관리 메뉴, 유치 도뇨관 관리 메뉴, 비위관 관리 메뉴, 기관지 절개관 관리 메뉴, 간호관리, 처치 메뉴에 등록 대상인지, 물리, 작업, 치료 관련 메뉴에 등록 대상인지, 그리고 프로그램 관련 메뉴와 욕창 위험도 평가 메뉴 및 인지기능평가 메뉴에 등록 대상인지 등을 결정해줍니다. 아울러 일일 수급자 상태의 등록 내용은 욕구사정의 등록 내용과 더불어 급여 제공 계획에서 해당 수급자에게 필요한 장기요양 필요 내용이 무엇인지를 정해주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엔케어의 특징 중 일일 수급자 상태 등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